아, 나 지금 4일 연속 술 먹고 있어. 아, 이제 술 좀 그만 먹어야 되는데.
마셔라, 마셔라.
인천 오시죠, 콜님. 인천 오시면 되겠네.
<clears throat>
빌 루이스. 빌, 루이스. 강태입구에 이대로 가죠. 네, 잘 가요.
고고.
노코먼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기다렸죠? 못해서 제가. 미안해요. 아니, 이게 누구야? 어? 우리 남자, 조그만 남자, 까뚜님 아니야? 잘 가요, 안녕.
아이고야.
까뚜님 추천 감사합니다.
뒤에 언더, 언더, 언더. 뭐야.
아, 뭐야? 왜 한 번에 죽죠?
빨리, 빨리 안 죽어서 그런가?
이런, 나.
<laughs>
역시 골림 실력이 많이 줄었군요.
응, 안 한지 좀 오래돼서.
아,
<laughs>
뭐야? 아, 좀비가 안 보여. 아니, 뭘 괜히 누르죠? 아? 뭘 괜히 누르지? 어이가 없네. 다음부터 가시죠. 레프데와 윈스턴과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가시죠.
네?
에마견. 따라오시죠.
네.
나 원참.
아, 왜 이리 많아, 얘들. 맞고 가죠, 맞고 가죠, 맞고 가죠. 그냥 맞고 가죠.
네네네네.
스키하면 안 돼요. 아, 앞에 헌터, 언제?
어, 뭐야?
아, 왜 지금 왜 이렇게 때려대려. 와, 미치겠다.
어, 놀래라.
아이. 스키하면 안 돼요. 스키하면 안 됩니다. 스키하면 안 됩니다. 스키하지 말아요. 아.
예.
아니, 이걸 죽는다고? 고릴님이? 어?
저 안 한지 너무 오래돼서.
아이, 노력하셔야죠. 잠깐만요. 자, 가봅시다. 고! 저만 무조건 백업해주세요. 저만 백업해주시면 돼요.
네. 네네.
자, 조키. 저만 백업, 저만 백업, 저만 백업, 저만 백업, 저만 백업. 저만 하면 됩니다.
네.
이런 건 죽으면 안 됩니다. 뒤로 백, 뒤로 백, 뒤로 백. 자, 좀비가 뜨면 좀비 우선입니다. 잘하고 있어요.
어머!
뭐야. 어? 어? 어?
어?
또, 야, 팀 킬. 아니, 팀 킬 또 왜 갑자기 뜬금없이? 아, 좀비 다 죽이고, 좀비 다 죽이고, 좀비 다 죽이고. 어허, 그냥 가요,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멀리 돌아, 멀리 돌아, 멀리 돌아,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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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싸우지 마요, 싸우지 마요. 이건 배그가 아니에요. 약간 여유가 있어야 돼, 여유가. 아, 지금 뭐, 아, 난감하네요, 난감해. 일단 지금 골림이 지금 실수하셨는데, 아, 이런 것도 예상 못했네요. 골림 이런 걸? 야, 이게 래프를 너무, 안 해도 지금 너무 안 했네.
어?
또 죽었어. 와, 씨.
와!
아, 골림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의리보다도 못해요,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지금?
<laughs>
네? 어떻게 된 겁니까? 아니, 뭐, 의리보다 못하는 건 아니지. 아, 좀 마음이 아프네요, 이거. 에? 자, 일단 빨리 들어와주세요, 빨리.
죄송합니다.
빨리 들어와주세요. 자, 선수 참여되면 곧바로 가겠습니다.
후니씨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들어오세요. 훈씨 빨리 들어오세요, 훈씨님. 훈씨님 지금 참여되는 거죠? 아, 이거 이렇게 죽으면 안 되는데, 지금. 아, 큰일 났네, 이거.
하하.
다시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어차피 배갈 거잖아요, 님은. 시간 지나면.
<laughs> 아니에요.
아, 그러면 안 되죠. 아, 미치겠네. 이거 깨야 되는데. 왜 이걸 진짜, 왜 이걸 죽지? 집중하세요, 골님.
네,
집중만 하시면 돼요.
네,
하, 지금 많이들 보시는 시청자분들에게 실망을 줄 겁니까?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네,
자, 집중! 죽지 않고 집중. 제발 집중. 죽으면은 이거는 뭐, 레포데는 뭐. 아, UIS, 리스. 빨리 원. 그냥 정석대로 하세요, 정석대로. 그냥 가요, 그냥 가, 그냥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자, 빨리 오시면 돼요. 빨리 오시면 됩니다.
네.
어우, 내 방송 항상 10분만 보다가 나가는 감자리 안녕?
<laughs>
감자림님 추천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빨리 scam, scam, scam. 이거 scam이에요, 무조건. 뒤에서 그냥 뻐기고 있으면 죽습니다.
코코아콩 물결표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 추천을 이제 누른단 말이야? 추천 돌리는 거 갖고 싶으면 와서 갖고 가. 헌터, 앞에 헌터, 앞에 헌터. 탄도 개피? 문 닫아야죠. 다음 시타 가시죠. 현재 여러분들은요, 윈스턴과 함께합니다. 선수 없나요? 네. 있는데 지금 참여를 뭐 하겠다는 건지 말겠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훨씬 빨리 들어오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 지금 집중이 안 되네, 지금. 오늘 계획은 뭔가요? 일단 님을 벙어리 줄지, 차단을 할지, 블랙을 줄지, 강퇴를 할지 생각 중입니다, 이거. 어때요? 좋은 계획이지요? 어? 이렇게 조건 무기가 없어도 수완만 잘 되면 뭐 끝까지 뭐 문제없이 그냥 가는 거죠. 헌터. 그치? 난 왜 매니저 안 줘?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하고 있잖아. 이 바보야. 자, 후니씨님 빨리 들어와야 됩니다. 지금 고릴님이 원래 엄청 잘하시는 분인데 맨날 배그만 해가지고 지금 실력을 지금 우리보다 못해요. 후니씨님 빨리 와야 돼 지금. 큰일났네, 큰일났어. 그냥 무시, 무시, 그냥 와, 그냥 와, 그냥 와. 자, 앞에 많아요. 지금 저랑 멀리 있으면 안 됩니다. 그 백업이 안 되죠. 아, 이렇게 말아버리면 안 되는데 이거. 기름통 옮겨놔요? 기름통 옮겨놔요? 아, 큰일났네 이거. 천천히 가요, 천천히 가요. 빨리 간다고 해서 빨리 가는 건 아니니까요. 눌렀습니다. 자, 쪼키. 쪼키. 잘했습니다. 아이, 뭐 그럴 수 있는 거지. 아, 왜 또 누워, 왜 또 누워.
어, 뭐야.
일단 파이프. 아, 뭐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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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했습니다. 아, 굴림, 자꾸 누우면 안 돼요, 굴림. 왜 이렇게 눕지, 아까부터?
네.
하, 정말.
논문토끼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빨리, 파이프 준비되기. 빨리 치료하세요. 좋습니다. 견제. 아, 큰일났네. 이렇게 막 죽어버리면 안 되는데, 이거. 자, 준비 또 왜 봅니다. 나가지 말아요.
네.
어? 굴림 자꾸 자꾸 앞만 보시네? 자, 천천히. 천천히. 안 급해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급하면 죽는 겁니다. 급하면 죽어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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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잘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뭐 이런 건 죽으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진행만 잘하면 뭐 문제 없죠. 죽을 것 같으면 파이프 던지세요. 그리고 후니씨님 지금 3분 지났습니다. 언제 들어올 거예요?
아, 지금 업데이트 해가지고.
하긴 요즘에 후니씨님이 이제 현역이지, 현역. 네, 의리보다도 잘하고 고릴님보다도 잘합니다. 다만 이제 왜 그런 말들이 있죠. 99번 잘해도 한 번 못하면은 욕을 처먹는다라는 거를. 하, 가시죠.
아, 거의 다 돌아요.
부머대기. 나이스. 지금 제가 총알이 없는데 큰일 났구만 이거.
아, 뭐야, 아!
또 이거를? 이제는 막 이거를? 나 지금 총 권총인데? 이거를? 아, 고릴님 어떡하냐 진짜 이 사람. 큰일 났네요. 큰일 났어. 지금 생초보랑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자, 짜증 피하고요. 현재. 아, 근데 스나는 총 reload 하는 게 너무 느려요. 너무 느려. 자, 집중하시면 절대 실수 안 합니다. 집중하시면 돼요. 집중하시면 돼요. 현재. 자, 시청 참여하실 분들은요, 언제든지 스팀 또는 카톡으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앞에 짜전가? 빨리 come on! 잘 수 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탱크! 일단 위로 올라,
뭐, 여기다. 뭐야.
그냥 가면 되죠.
전 돌고 갈게요.
그냥 죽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고릴님? 아, 고릴님 좀 너무 아쉽네요, 지금. 자, 좋습니다. 이대로 쭉 가고요.
오,
네? 왜 5가 왜 나오죠?
아, 너무 멋져서요.
이건 기본의 기본 아니겠습니까? 다음 들어가시죠. 레포데와 고릴라와 함께합니다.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면 제가 고릴님이라고 불러줄게요. 아,
알겠습니다.
빨리 오시죠? 빨리 come on.
자, 갑시다. Go. Go. 절대적으로 샷건 쓰시는 분들은요, 일단은 그 에임이 정말 좋아야 됩니다. 에임이 안 좋으면 무조건 이제 맞거나 잘 안 맞거나, 샷건은 뭐 거의 폼이라는 거지.
아야. 야, 뭐야.
10발밖에 못 쏘는데 에임이 안 좋아버리면 샷건 쓸 바에 차라리 그냥 소총 쏘는 게 낫겠죠.
죽었어.
탱크 잡고 갑니다. 다리를 왜 깠어요? 아, 미친.
저요?
아, 뭐야. 아, 나 체력 뭐야. 아이씨. 아, 나 누웠다, 나. 아, 정말. 파이프 까세요, 그냥. 일단 파이프 까세요, 지금. 파이프 까세요. 지금 좀비 한두 마리 지금 막을 커버도 안 돼, 지금. 아, 이건 좀 진짜. 아, 오늘 진짜 안 되네. 아니, 안 되는 게 아니라 뭔가 팀워크가 너무 안 맞네요. 돌면 되는데, 넓게 그냥. 넓게 돌면 됩니다. 이거 정말 쉽거든요. 아, 정말. 네, 빨리 따라오세요. 자, 이제는 이런 어이없게 이런 죽음의 공항 맵도 지금 못 깨고 있어요, 지금. 아, 이거 진짜 최악이네요. 실력이 다들. 이러면 안 됩니다. 할 수 있는데. 재밌게 했던 그 실력이 지금 다 어디 간 거야, 지금. 저만 따라주세요.
네.
자, 불을 터트리고. 여긴 여기에 두고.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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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저거 까세요, 저거. 가운데 저거 까놓은 거. 맞을라나, 근데? 안 맞을 것 같은데? 이거 불 꺼지면 이동할게요.
네.
아, 뭐 잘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문제 없어요. 안 그래요, 말하면 시청자분들?
자, 이제 슬슬 이동할 준비합니다. 자, go!
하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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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이구.
원래 여기서 막는 거 아니에요, 고릴님. 그냥 가요, 그냥 가요, 그냥 가요, 그냥 가요, 그냥 가요. 큰일 났구만, 이분들. 아니, 이분들이 아니지. 고릴님이지. 처음부터 다시 연습해야겠는데? 어허, 참. 자, 앞에 스모커. 자, 무시할 건 그냥 무시해도 돼요. 무조건 잡을 필요는 없으니까.
네.
자, 이 룰만 다시 이해하면 됩니다. 좀비가 몰리면 뭐다? 어떻게 한다? 무조건 구석으로 간다. 그 룰만 외우시면 됩니다. 1, 2. 두 방이면 죽죠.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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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하고 있어요. 근데 혹시 모르죠? 잘 갔는데 갑자기 또 이제 또 어이없게 죽을지도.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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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탱크, 앞에 탱크, 앞에 탱크.
자, 무시하면 돼요. 일단 좀,
네.
네, 이럴 때는요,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가면 됩니다. 그럼 안 맞죠?
제발.
자, 레포데 법칙상 무조건 4명 중에 1명만 들어가면 게임을 깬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 대박이네. 아.
자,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연습. 자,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아, 속상하네요, 오늘, 진짜. 어이없게 털리고 어이없게 죽고 말이야. 아. 저 지금부터 마이크 잠깐 좀 조용히 할게요, 여러분들. 제대로 하겠습니다. 아, 지금 마음이 지금 너무 아프네요. 지금 원래 이러면 안 되는 건데. 와, 지금 계속해서 막 어이없게 막 이러고 있어요. 가겠습니다. 아우, 역캠방 항상 맨날 순회 도는 블루베리님 안녕하세요.
블루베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네. 제 방송 뭐 길게 봐봤자 한 5분? 밖에 안 보는 블루베리님. 오늘은 몇 분 보실까요? 오늘은 한 3분 보실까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순화가 안 나오지? 설마 그 레포데 업데이트 했나요? 아니죠? 업데이트 그런 말들은 없었는데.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BHVCGVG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기서 막는 거 아니에요. 들어가야 됩니다. 자, 무조건 P60 이하면 뭐다? 치료를 해라. 이 부분만 잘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저 불 꺼지면 이동합니다.
네.
아, 제발 좀, 엄호 좀, 저만 해주시면 돼요.
아야.
엄호만. 저만 그냥 엄호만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그럼 깹니다. 선수분들. 자, 오른쪽 봐야죠, 고릴님. 왜 오른쪽으로 안 보죠? 이동하십시오, 빨리, 지금. 지금 내가 봤을 때 고릴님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아. 너무 지금 정신이 없는데? 고릴님 지금?
오세요, 빨리. 오셔야 됩니다, 지금. 탱크 뜨게 되면 상대하지 말고 무조건 뭐라? 돌아라. 넓게, 크게 돌면 됩니다. 자, 배그처럼 자꾸 막 이렇게 빨리빨리 하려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레포는 다르니까요. 자, 좀비가 또 뒤에 있네요. 앞에 있네요. 어떻게 할까요? 잡아주고 가야죠.
아야. 아이씨, 개똥.
자, 천천히 여기 진통제 많습니다. 진통제 먹고 가면 되죠. 자, 여기서 선두는 무조건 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선두는 접니다, 골림. 제발 죽지 말아요, 님들. 제발 좀. 왜 이렇게 자꾸 죽어요?
무서워.
아, 나 이분들 또 죽을 것 같아, 나. 아, 걱정되는데. 일본어가 와준다면, 아, 딱 이거 딱, 딱 될 텐데. 피드백이 될 텐데. 아, 아쉽네요. 지금 이렇게 지금 좀비는 없는데, 탱크가 뜰 가능성이 있거든요? 레포데 법칙상, 그냥, 한 명을 그냥 버리고, 그냥 가시면 돼요. 네, 그것도 하나의 방법 중에 방법입니다. 굳이 막 할 필요는 없어요. 위치 또 왜 깨운 거죠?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네, 다음 챕터 가시죠. 레포데와 초보자들과 함께 합니다. 아, 정말 잘했으면 좋겠다, 다들. 자, 가시죠. 자, 집중, 정신 집중. 자, 여기서 뭘 들어할까요, 총을? 여기서 총 뭐 들어할까요? 자, 총은 고르는 건요, 0.2초 만에 생각하셔야 돼요. 0.2초 만에. 네.
네.
총을 뭘 골라야 할지 고민 때리고 있으면 벌써 진 겁니다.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상황에 맞게끔 총 드는 게 가장 빠른 방법 중에 하나죠. 자, 돌면 돼요. 돌면 돼요. 돌면 됩니다. 자, 돌면 됩니다. 간단하죠. 돌면 됩니다. 자, DHVCGVC님 안녕하세요. 견제. 자, 탱크가 위로 올라오면 어떻게 한다? 돌면 된다. 굳이 막 이렇게 막 무리수 둘 필요 없어요. 그냥 돌면 돼, 그냥. 그냥 돌면 됩니다. 네, 생각을 해보세요. 탱크가 쫓아오네? 어떻게 할까요? 그냥 일단 도망가. 근태할 거 아니면 도망가면 됩니다. 넓게, 멀리 돌면 되죠. 문제 없습니다. 안 그래요? DHVCGVC님? 자, 또 앞만 또 주구장창 달리지 말고요. 좀비 잡아줘야죠. 좀비 잡고 가줘야죠. 그 뒤에 사람들이 한 번에 가죠.
자, 견제. 아, 뭐야.
와, 뭐야.
저 백업 왜 안 해줘요? 어? 자, 돌아요. 그냥 돌아요. 돌아요. 그냥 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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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도세요. 돌아, 돌아, 돌아. 그냥 돌아, 돌아. 아래 내려가서 저거 누르지 말고 그냥 돌아요. 돌아. 지금 진도 못 빼, 지금. 하, 속상하네, 이분들. 어떡하려고 그러지? 자, 탱크랑 좀비가 뜨면요, 탱크가 먼저가 아니고요, 좀비 우선입니다. 무조건. 이거 기본 상식이에요. 좀비부터 먼저 잡고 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좀비 한두 마리 때문에 길막을 당해가지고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포인트겠죠. 이 부분을 잘 못 막아준다면 저희는 뭐 그냥 꼴까닥입니다. 자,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아이들은 전문가이기 때문에, 자, 전문가 쉽지 않죠. 그럼 어떻게 할까요? 먼저 잡고 나서 하는 겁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자, 이 부분 정말 안타깝네요, 여러분들. 견제, 견제. 자, 돌면 되죠? 돌면 되죠? 너무 근접하지 말아요. 어어어, 지금 또 골릴 또 지금 또 팀킬 당할 뻔했어, 지금. 자, 골릴 지금 또 지금 실수할 뻔했죠? 자, 그냥 저렇게 계단에서 막지 말고요. 여기죠, 요 전광판. 돌면서 막으면 돼요. 자, 지금 골림이 지금 이러고 있는데, 이러면 안 됩니다. <laughs> 아, 나 스트레스 받아, 진짜. 아, 진짜 스트레스 받아. 왜 이럴까요, 오늘, 우리? 우리 왜 이럴까요? 진짜 왜 이럴까요, 오늘? 아, 짜증나네, 오늘. 다시 가겠습니다. 집중할게요.
오, 죄송.
아, 정말. 무조건 탱크 뜨면 좀비 우선입니다. 좀 그 룰 좀 지켜주세요. 탱크 잡는 게 먼저가 아니에요. 아, 네, 오랜만입니다. 자, 밀치기만 하지 말고요. 좀비를 잡고 가셔야죠. 네, 좀비 잡고 가시면 됩니다.
뭐야, 여기.
자, 여기서 파이프 웬만하면 아껴주세요. 파이프 웬만하면 아껴주세요. 맞을 것 같으면 죽을 것 같으면 그냥 쓰시고요. 견제. 자, 견제 그냥 오세요. 그냥 오세요. 그냥 오세요. 그냥 오세요. 어쩔 수 없어요. 여기서 죽으면은 팀워크, 예, 백업이 안 됩니다. 아씨. 아, <laughs> 진짜. 파이프 까시고 그냥 가요.
아이고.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이건 답이 없다, 이거는. 자, 파이프도 못 갔죠?
아,
자, 고릴라밖에 답이 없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거 다시 할 것 같은데요.
진짜 오늘 왜 이러냐, 오늘. 혼자서도 깨는 맵을 이렇게 같이 하니까 계속 죽고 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와, 진짜 오늘 뭐지, 이게? 오늘 레포데가 날 잡았나? 아, 속상하네요, 오늘. 아, 너무 속상합니다. 아, 속상. 아, 원래 그 팀원분이 원래 잘하시는 분들이에요. 잘하시는데 레포데를 안 했어. 그래서 지금 실력이 지금 다시 또 떨어진 거야. 여기서 지금 네, 그냥 퀵턴만, 반퀵턴만 하면 되는데. 네.
아, 너무 웃기네.
자, 맵 바꿀게요, 그냥. 자, 맵 바꾸겠습니다. 맵을 바꿔도 계속 죽으면은 그냥 고급 난이도로 내릴게요. 자.